먹고 있거든요. 이것만 좀 먹고 얘기하자. <laughs> 아니요, 저 저녁 먹었어요. <laughs> 저녁 먹고 두 번째, 두 번째 간식인 건데? 음. 참고로 지금 저녁 먹고 너무 뭔가 속이 허해서 스프랑 어, 뭐지? 식빵 구워서 먹고 있어요. 음, 마트에서 묶음으로 파는 식빵 중에서 한 개이고, 그리고 이 스프는 오뚜기 삼 분 요리에서 아주 그 크림, 크림 맛이거든요? 아, 맛있다. 근데 아우 시원해. 아우, <laughs> 아우 맛있어. 어우 맛있어. 어우 맛있어. 후추 맛이 아주 강하게 강한데 아주 마음에 들어. 나의 계획은 토스트에다가 식빵을 찍어 먹는 거였는데 <laughs> 아니, 토스트에 식빵을 찍어 먹는 게 아니라 이거 토스트를 스프에다 찍어 먹으려고 음, 했는데 별로 맛이 없다. <laughs> 그냥 따로따로 먹는 게 훨씬 맛있다. 스프는 그냥 크림 스프예요. 나 진짜 갑자기 그 스프에 밥 말아 먹으면 맛있다는 얘기 듣자마자 이 스프가 정말 맛이 없어졌어. 책임져 빨리. <laughs> 지금 무슨 짓을 저질렀는지 알아? 지금? <laughs> 맛이 없어졌잖아. 아니, 그런 괴식을 먹는단 말이에요? 스프밥을? 정말 여러분들 저랑 아는 척하지 말아주세요. <laughs> 정말 충격적이네요. 스프에다 밥 말아 먹는 걸 그렇게.
감자도. 야, 스프밥 맛있다고 해라 빨리 으.
에? 스프밥 별로예요. 그냥 저냥하단 말이에요. 별로예요. 스프밥이 마, 마, 그러, 그렇게 마, 마, 맛있어요? 그래요? 취향 존중해드릴게요.
감자도.
아, no! No! 스프 먹고 있는데, 아! <laughs> 아!
맹물에다가 이렇게.
No! 아, 안 돼. 머리 쥐어뜯고 있어, 지금.
스프밥 맛있어.
No! 와, 씨. 안 돼! 스프밥, no!
진짜 스프밥 맛있어요, 여러분들? 제가 진짜 여러분들이 맛있다고 하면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한번 해보려고 했는데
감자동. 하, 저 영상 보니까 사람들이 스프밥을 어떤 시선으로 보는지 알게 됐다.
어떤 시선으로 보는지 알게 됐다. 때리는 거 그만해야지.
때리는 거 그만해야지.
안 먹어봤어요? 맛있다고? 진짜 저 여기 밥 가져와서 이거 한, 한 입 이렇게 먹어보는 수가 있어, 진짜로. 먹을만 하다고? 하긴 먹을만 하겠지, 음식이니까. 안 그럴까요? 근데 스프는 맛있다. 그냥 죽 같다고요? 그럼 내가 밥 한 숟가락만 떠올게. 밥 한 숟가락만. 그러면 잠만 기다리고 있어봐요. 노래 좀 듣고 있어봐요. <laughs> 아니, 스프에 밥을 말아먹는 게 나는 정말 이해가 안 가. 근데 진짜 드신, 드신, 그렇게 먹은 건가? 기다려봐요, 님들. 이거 지금 제가 거실에서 밥을 떠왔거든요? 밥을 떠왔는데 엄마, 아빠가 아까 전에 너 방금 스프 먹지 않았냐고 해서 그래서 어, 나 스프 먹고 있었는데 왜? 하니까 아니 그 밥 또 먹는 거야? 그래서 어, 밥 말아 먹어보려고 하니까 응? 스프를 밥에 말아 먹는다고? 하면서 굉장히 의아해 하시는데? <laughs> 그리고 왜 또 먹냐는 듯이 너 오늘 점심 몇 번 먹는 거냐고. <laughs> 일단 저희 집 밥 상태는 굉장히 지른 상태예요. 음, 이런 스타일 별로야. 나는 꼬들밥 진짜 좋아하는데. 으, 지려요. 근데 여기에다가 스프를 넣으면 얼마나 지러질까? 놓는다. 놓는다. 아! <laughs> 놓는다. 너 들어간다. 이거 어떡하면 좋아. No! <laughs> 오, 쉣. <laughs> 오, 쉣. <laughs> 감자동.
아버지가 뭘 모르시네.
가자!
빨리 데려와서 한술 크게 드리자. 추라이 추라이.
근데 이거를 좀 어떻게 먹어야 돼요? 좀 국물 많게 먹어야 돼요? 아, no!
감자동.
No! 나, 마, 먹어본다. Try, try. 한 입 잡숴봐. 내가 왜 이거 도대체 왜 하고 있는 거지? 어. <laughs> <laughs>
감자동. 정보, 스프밥은 오뚜기에서 만든 인스턴트 스프로 해야 한다. 그 외 스프는 흠야리.
그래요? 일단 아, 나 방금 토할 뻔했어. <laughs> 저 방금 토할 뻔했거든요, 님들?
감자동.
아, 아, 못 먹겠어. 아!
헛웃음 나오는 맛이죠.
<laughs> 아, 못 먹겠어, 님들. 저 진짜 못 먹겠어요. <laughs> 아니, 스프밥 왜 먹는 거야 대체? 나 이해가 안 가졌어. 갑자기 더 나는 영상만 봐도 와, 저거를 먹는다고 대박이다 했는데 나는 더 이거를 먹어보고서부터 스프밥 먹는 사람들이 더 이해가 안 가기 시작했어. 큰일 났다. <laughs> 이제 취향 존중도 못하게 생겼어. 지금 큰일이야. <laughs> 어떡하지? 리조, 리조또랑은 리조또는 이런 맛이 아니었어요. 그리고 저 리조또 자체도 좀 잘 못 먹어요. 크림 리조또는 진짜 아닌 것 같아. 응. 근데 진짜 맞아. 꼬들한 밥에 먹어야 될 것 같고 지른밥에 먹어보니까 지, 지른밥에 먹으니까 음, 원래 밥이 질었는데 더 질어지고 음, 냄새가 좀 그래요.
감자동.
<laughs> 너무 그래요. 에바야 진짜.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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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고 있거든요. 이것만 좀 먹고 얘기하자. <laughs> 아니요, 저 저녁 먹었어요. <laughs> 저녁 먹고 두 번째, 두 번째 간식인 건데? 음. 참고로 지금 저녁 먹고 너무 뭔가 속이 허해서 수프랑 어, 뭐지? 식빵 구워서 먹고 있어요. 음, 마트에서 묶음으로 파는 식빵 중에서 한 개이고, 그리고 이 스프는 오뚜기 삼 분 요리에서 아주 그 크림, 크림 맛이거든요? 아, 맛있다. 근데 아우 시원해. 아우, <laughs> 아우 맛있어. 어우 맛있어. 어우 맛있어. 후추 맛이 아주 강하게 강한데 아주 마음에 들어. 나의 계획은 토스트에다가 식빵을 찍어 먹는 거였는데 <laughs> 아니, 토스트에 식빵을 찍어 먹는 게 아니라 이거 토스트를 스프에다 찍어 먹으려고 음, 했는데 별로 맛이 없다. <laughs> 그냥 따로따로 먹는 게 훨씬 맛있다. 스프는 그냥 크림 스프예요. 나 진짜 갑자기 그 스프에 밥 말아 먹으면 맛있다는 얘기 듣자마자 이 스프가 정말 맛이 없어졌어. 책임져 빨리. <laughs> 지금 무슨 짓을 저지렀는지 알아? 지금? <laughs> 맛이 없어졌잖아. 아니 그런 괴식을 먹는단 말이에요? 스프밥을? 정말 여러분들 저랑 아는 척하지 말아주세요. <laughs> 정말 충격적이네요. 스프에다 밥 말아 먹는 걸 그렇게.
감자동. 야, 스프밥 맛있다고 해라 빨리.
에?